이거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약사님. 친절한 오약사님. 하루에 꼭 먹어야 되는 필수 영양제 best 5! 오약사님이 추천해주시는 영양제 5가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 친절한 오약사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친절한 오약사님! 오약사님!
안녕하세요. 친절한 오약사입니다. 자, 하루에 이것만은 꼭 반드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영양제 비타민은 어떤 것이 있는지 best 5. 자, 1위부터 5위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을 위해선 정확히 아는 것, 그리고 바로 실천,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바로 비타민 B complex입니다. 과거 인기가 많았던 종합영양제는 질병을 예방하는 차원, 즉 RDA 관점에서는 적합하였지만 ODI, 즉 최적 영양제의 시대, 스트레스, 만성 피로의 시대에서는 비타민 B가 에너지 생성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즉 비타민 B는 누구든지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하루 한 알은 먹어야 하는 영양제가 된 것입니다. 검진의 시대가 되고 100세 시대 생명 연장이 되면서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이 3대 만성질환과 수술적 치료, 항생제, 소염 진통제, 자, 질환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병원 치료 약물을 하루에 3, 4개 이상 복용하기 때문에 비타민 B 복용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다량 섭취해도 체내에 축적되지 않고 배출되는 수용성 비타민으로 매일매일 보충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루하루 일상생활에서 에너지 생성과 활력 증진에 꼭 필요합니다. 나는 하루에 한 개만 먹겠다 하면 두 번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 비타민 B입니다. 자, 2위 오메가3입니다. 우리 몸의 혈관 진공청소기가 바로 오메가3입니다. 혈관은 도로망, 수도관을 생각하면 똑같습니다. 혈관을 통해 혈액이 지나가면서 영양소, 산소, 호르몬을 운반하고 세균을 막아 체온과 수분을 유지해줍니다. 그런데 혈관에 염증이 생기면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이 쌓여 이 도로망, 혈의 흐름이 안 좋은 교통체증이 생깁니다. 동맥경화, 치매, 심근경색, 뇌졸중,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주 원인이 된다는 거죠. 아파트 수도관이 막혀서 물이 잘 안 나온다는 겁니다. 또 물이 잘 안 빠져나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메가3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 몸속으로 배출시켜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건강하게 해주고 혈관을 개선해 줍니다. 우리가 아스피린을 복용할 때 혈관, 혈소판이 엉겨붙는 것을 막고 염증을 완화시켜 심장에 좋은 효과를 기대하기 때문에 이 아스피린을 복용하는데, 오메가3는 이런 효과뿐만 아니라 위점막에 자극을 주지 않기 때문에 혈관 건강에 아주 좋다는 겁니다. 오메가3는 눈, 시력, 노안을 미리 막는데 효과적이다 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오메가3는 다른 조건들은 다 지나치더라도 반드시 RTG 3세대 오메가3를 선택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유는 흡수율과 순도, 유효성분 함량이 가장 높기 때문에 혈중 EPA, DHA의 혈중 농도가 가장 높다는 것입니다. 약국에서 오메가3 구매하시는 분들께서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 중 하나가 언제 먹는 것이 제일 좋은지 물어보십니다. 우리 몸 혈관 청소 시간, 즉 오메가3 복용 시간은 하루 종일 쌓인 혈관 노폐물을 깨끗이 배출 청소하기 위해 저녁 식후에 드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바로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 즉 유산균은 장 건강을 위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장은 인체 면역의 핵심입니다. 유산균을 발견하여 노벨상을 수상한 메치니코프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의 노화는 장내 부패균이 서식하면서 만들어내는 독소, 이 독소에 중독이 되어 노화가 일어난다. 즉 늙어 죽는다는 겁니다. 즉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은 장 건강을 위해, 우리의 생명 연장을 위해, 노화 방지를 위해 너무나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위장벽을 강화하여 나쁜 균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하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는 효과가 있어서 변비, 복부 가스 제거, 복부 팽창, 더부룩한 증상을 해결해 줍니다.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면 장내 환경을 개선하게 되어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유해물질을 차단하는 기능으로 만성질환, 알레르기 질환, 유아의 아토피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나쁜 균의 증식을 막아주기 때문에 유해균이 만들어내는 각종 노폐물, 우리 몸속의 독소를 제거해줍니다. 약국에서 프로바이오틱스 상담을 할 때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균수, 보관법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유산균을 장까지 살아서 보내는 타겟 테라피가 제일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균이라도 위산에 속수무책이면 아무런 효과를 기대하지 못하게 됩니다. 위산에 안전하고 장까지 도달 후 녹게 되는 장용 코팅 기술이 제일 중요합니다. 또한 보관부터 배송까지 10도 이하 냉장 보관, 냉장 유통을 지키는 제품, 개별 포장을 통해 공기로부터 안전한 포장이 제일 중요합니다. 유산균을 하루 중 언제 먹는 게 제일 좋습니까? 하는 질문도 자주 듣는데요. 여기서도 답은 장까지 안전하게 최대한 많이 도달시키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위산이 안 나오는 시간대, 공복 상태 또는 자기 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균을 먹으면 설사가 일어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자기 전에 복용을 하면 이런 설사 증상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장에 관한 약은 장이 최대한 이완된 상태, 즉 축 늘어져 있는 시간대, 아무런 저항이 없는 시간대 자기 전에 드시는 것이 우리 몸의 장을 최대한 자극하지 않고 장 끝까지 제일 멀리 유산균을 도착시켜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장으로 보내야 하는 변비약은 대부분 장이 이완되어 있는 시간 자기 전에 먹습니다. 유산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전에 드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네 번째, 비타민 D입니다. 칼슘의 기능 유지에 도움을 주고 암을 비롯한 각종 질병 예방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한국의 전 연령대에서 비타민 D 결핍 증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타민 D는 함량 또한 중요하므로 성인 하루에 4,000에서 5,000 IU 정도 충분합니다. 우리 몸에 비타민 D가 충분하면 암세포 억제, 암 예방 효과에 뛰어난 효과를 보이며 암 전이 또한 비타민 D가 충분하면 전이가 덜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타민 D는 면역력 증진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아토피 개선 효과가 있으며 특히 감기를 달고 사시는 분들은 비타민 D 꼭 드세요. 감기가 유행할 때 바이러스 예방을 위해 비타민 D의 섭취를 권하는 의료기사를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속의 칼슘은 비타민 D를 택시처럼 타고 뼈에 칼슘을 저장시켜 뼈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칼슘과 비타민 D는 매우 연관성이 크다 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칼슘이 체내로 흡수되지 못해 골다공증 이런 것을 일으키게 됩니다. 비타민 D 결핍증 환자의 20%가 치매에 걸리는 반면 비타민 D가 충분할 경우 치매 발병률이 10%대로 낮아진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코엔자임 Q10입니다. 우리가 요리를 하면 음식물 쓰레기가 음스가 생기잖아요. 이를 방치하게 되면 집안 환경이 나빠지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 몸이 하루를 보내고 나면 노폐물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노폐물을 활성산소라고 합니다. 코엔자임 Q10은 요즘 광고 많이 나오는 음스 건조기처럼 우리 몸속의 유해물질 활성산소를 싹쓸이 제거해 줍니다. 그래서 고혈압, 부정맥, 심부전, 고지혈증, 협심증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코엔자임 Q10은 심장 비타민이라고 하는데 심장은 우리 몸에서 하루 종일 평생 쉬지 않고 움직이는 장기로서 심장세포 에너지 생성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바로 심장의 일꾼 코엔자임 Q10입니다. 코엔자임 Q10이 부족하게 되면 기력이 없고 피로감을 느끼고 심장 기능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강력한 항산화제인 코엔자임 Q10이 심혈관계 질환에 좋은 역할을 합니다. 요즘 젊은 부부들 중 불임 문제가 큰 고민 중 하나인데요. 코엔자임 Q10은 활성산소로부터 정자와 난자를 보호해 줌으로써 정자의 운동성을 높여주고 수정란의 질을 높여줌으로써 불임의 가능성을 낮춰줍니다. 우리 몸속에서 찌꺼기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하며 피부 주름, 노화 예방, 우리 몸이 늙지 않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 코엔자임 Q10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건강 실천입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마시는 물입니다. 무슨 차가 좋다더라, 또 뭐가 좋다더라 하시는데 그냥 간단히 정수기에서 물을 받아서 먹는 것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좋은 물, 깨끗한 물을 매일 자주 마시는 실천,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매일 샤워를 하잖아요. 내 몸을 깨끗이 청결히 하기 위해, 컨디션을 좋게 하기 위해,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 샤워를 하는데, 내가 매일 샤워하듯이 내 몸속의 모든 장기들, 심장, 간, 위, 대장, 혈관을 매일 샤워해야 합니다. 아주 쉽죠? 깨끗한 물 10잔 마시기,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이상 친절한 오약사입니다.